안녕하세요. 저는 고구마순의 컴퓨터공학과 이일학번 조현우라고 합니다.
이공학번 나노에너지 공학과 청민순의 윤보영 순장입니다.
이일학번 생명환경과학과 강민수 순장이라고 합니다.
십팔 학번 기계공학부 산돌순 박세준 순장입니다.
어, 사랑방에 들어오고 나서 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게 되면서 시간적 여유도 많이 생기고 어, 좀 부지런해진 것 같아요.
어, 사랑방에 사는 거는 언제나 색다르고 좀 자신의 저한테 엄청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아침 큐티와 성경읽기가 생활화돼서 신앙도 지키기 좋고 그리고 성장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사역에 대한 부담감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. 시간적 여유도 생기고 또 셔우드나 순카페도 가깝고 또 엄청 열심히 하시는 다른 순장님들도 옆에 계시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사역에 참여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어, 사랑방에 사시는 순장님 한 분이 순원에 데리고 와서 순모임을 했던 그 장면이 기억에 남는데요. 그 당시에 같이 살았던 순장님들이 모두 나오셔서 그 순원을 향해서 어, 한마디 환영으로 붙여주고 사랑해주고 그러는 모습들이 되게 인상이 깊었어요. 똑같은 마음으로 사랑을 부어주는 그 모습들이 엄청 강렬한 사랑으로 느껴져가지고 그 모습들이 되게 기억에 남았고 나도 그런 순모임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
제가 군대 가기 전에 사랑방을 살았었는데, 군대 가기 전에 이제 순장님들, 형들이 저를 거실에다가 가운데 두고 삥 둘러 앉아서 저에게 이제 기도를 해주셨는데, 그때 좀 질질 짰던 기억이 있어서 네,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인 것 같습니다.
사랑방에 살면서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었는데 어, 그 힘든 와중에도 공통점이라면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이었어요. 어, 제가 믿음을 잃어갈 때쯤에도 하나님께서 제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그리고 이런 일들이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고 있다 이런 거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
많은 말씀 묵상 시간이나 또 다른 사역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들보다 앞으로 내가 누리게 될 영광이 훨씬 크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견디면서 사역하고 또 학교 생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사랑방에 들어오기까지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. 일 년 동안 들어오고 싶어서 엄청 많이 기도하고 부모님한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많은 반대에 좀 낙심할 때도 있었고 좌절할 때도 있었고 사랑방으로 오는 것이 혹시나 나의 도피처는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하나님께서 사랑방은 내가 너에게 주는 새 땅이다. 아브라함에게 이제 광야에서 새 땅을 주셨듯이 너에게 주는 새 땅이다 라는 말씀을 수련회 때 또 주셔가지고 그 이후에 사랑방을 결단하게 되고 상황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기적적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
나를 단련시키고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? 어, 사랑방 살면서 이제 제가 연약했던 부분, 내가 모자라는 부분들, 어, 혼자 살았으면 아니면 기숙사에 살았으면 절대 몰랐었을 그런 것들을 사랑방 살면서 이제 알아가고 또 고쳐가는 게 제가 좀 더 성장해가는 느낌을 들어서, 느낌이 들어서 네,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
이십 년 넘게 각자 생활을 하다가 맞춰서 살아가는 게 되게 힘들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그치만 어, 그렇게 맞춰가는 상황들 속에서 나의 모습들, 나의 연약함들을 발견하고 다른 사람들의 좋은 장점들을 또 발견하고 연약한 모습들을 품어주는 그 과정들이 우리에게 어, 연합되는 하나님과의 그 과정들 속에서 꼭 필요한 단계인 것 같고 우리가 지금 캠퍼스에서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인 것 같다라는 생각에 본인에게 가장 득이 되는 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일단 되게 뻔한 말인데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. 뭐 가족도 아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서 산다는 게 저는 진짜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충돌도 없이 뭐 자기 자신의 위치에서 자기 자신의 역할들을 다 잘 해주면서 사랑방이 잘 굴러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또 앞으로도 힘들지만 또 같이 힘내자고 말하고 싶습니다.
많은 것들을 둥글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이어서 섬세하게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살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꼭 저에게 힘든 거나 기쁜 거나 모든 일들 섬세하게 잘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말씀해 주시기 전에 먼저 다가가는 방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랑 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제가 많이 예민한 편인데 어, 잘 참고 또 버텨줘서 고맙고 저도 더 사랑하고 더 이해하는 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고민하면서 주저하기에는 사 년이라는 캠퍼스 생활이 너무 짧은 것 같아요. 주저하지 마시고 얼른 들어오셔서 세상으로 파송받기 전에 충분히 훈련받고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으로 거듭나서 세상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얼른 들어오세요.
사랑방에 살게 되면 음, 여러분이 포기해야 하는 것들도 있고 또 얻게 되는 것들이 있는데 음, 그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진짜 여러분이 추구해야 하는 가치인지 생각했으면 좋겠고요.
조금 더 하나님과 알아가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일단 한번 사랑방에 도전해보는 게 좋다 생각해요. 그러면은 자기가 생각했던 고민이나 걱정들 그런 것들이 음, 다 결국 자신한테 좋게 돌아오지 않을까, 좋게 돌아올 거예요.
일단 들어오시면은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.
사랑방은 순식간이다.
사랑방이란 기타다.
사랑방은 훈련소다.
사랑방은 신앙의 새 출발점이다.
밥 먹고 잠자고 하나님과 기도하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그 시간들로 충만했던 시간들이 다 모아서 보면 이십이 년이라는 제 인생 가운데에서 구 개월밖에 되지 않았던 순간이어서 순식간이다.
기타 하나로 여러 가지 곡을 연주하기도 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사랑방에 들어오는 것 자체로도 어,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.
훈련소는 이제 민간인에서 군인으로 넘어갈 때 이제 군인으로서 가져야 하는 기본 역량, 기초 역량들을 배우는 곳인데, 여기는 예수님을 따라가려는 제자들로서 갖추어야 할 기초 역량들을 배우는 곳이기 때문입니다.
사랑방에 들어오고 나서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고 사랑방에 들어오고 나서 순장의 삶을 시작하게 되어서 저는 사랑방이 제 신앙의 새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, 영육이 강건해지고 또 말씀을 읽게 되고 또 기도를 하게 되는 사랑방으로 꼭 오시길 바랍니다.